퀸즈 클럽이 공식으로 인정한 파티의 여왕이라니! 나이스 쥬쥬!
다 너희 덕분이야.
맞지, 맞지. 다 내 덕이지.
어이구.
<laughs>
어? 어? 사브르스쿨 패션대회 공지?
패션 대회? 들어가 봐봐.
나의 소중한 자보르스쿨 학생들에게 알립니다. 2주 후 여러분의 패션 감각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자보르스쿨 패션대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패션 대회라니 완전 K를 위한 대회잖아.
이 대회에서 입상한 학생은 써니플라워 페스티벌 패션쇼에 참가할 자격이 주어지니 우리 자보르스쿨 학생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뭐? 써니플라워 페스티벌 패션쇼?
<laughs> 써니플라워에서 제일 큰 패션쇼잖아!
<laughs>
저렇게 좋을까? <laughs> 케이의 오랜 꿈이었거든. 써니플라워 페스티벌 참가.
자자, 이럴 시간이 없어. 2주 후면 시간이 빠듯해. 오늘부터 당장 옷 만들기 시작해야겠어.
아지트에서 만들면 어때? 그럼 우리도 도와줄 수 있고.
역시 친구들밖에 없네. 좋았어. 그럼 오늘부터 패션대회를 준비해보자고. 자, 다 같이 손 모아. K의 패션대회 출전! 파이팅! 이렇게 반짝이는 천을 이용해서 멋진 드레스를 만들 거야. 거기에 이런 깃털들을 이용해서.
잠깐 케이! 깃털이라니 너무 과해. 그냥 꽃이 낫지 않아?
그래? 그럼 꽃으로 할까?
아니지, 아니지. 이건 패션 대회라고. 과감하게 깃털이 맞아.
그래?
응.
그럼 다시 깃털로.
아, 정말 모르는 소리. 꽃이 낫다니까.
아니, 깃털이 낫다니까. 깃털이야. 깃털이 낫다고, 베키.
케이, 아까 리본 만들 천 잘라달라고 했잖아.
꽃으로 해야 돼. 그렇다니까.
그냥 길게 쭉 잘라줘.
길게가 몇 센티를 말하는 거야? 15cm? 20cm?
어? 그냥 넉넉하게 자르면 되는데. 팔뚝 길이 정도면 돼.
어른 팔뚝, 아이 팔뚝?
아, 힘들다, 힘들어.
팔뚝 길이면?
세냐, 깃털이 뭐야?
깃털이야. 어? 아무도 없나? 마고!
왜? 무슨 일이야?
뭐야, 안에 있었네.
아, 뭐 좀 만들던 중이었어.
어?
이거 케이 얼굴 케이크네?
<laughs> 응, 맞아. 요즘 케이가 많이 지쳐 보여서 이거 받고 힘내서 패션대회 준비하라고 만들고 있었어.
케이가 완전 좋아하겠는데?
그럼 이따가 같이 가서 깜짝 놀래켜주자.
응, 좋아.
아, 이걸 여기에 붙일까? 여기에 붙일까? 아, 정말 바빠 죽겠는데. 스위치가 여기 어디 있었는데. 뭐야? 분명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귀신이야!
뭐야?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 어떡해! 놀랐잖아!
아, 뭐야? 너희였어? 놀랐잖아.
얘들아. 어? 드레스가...
어? 내 드레스에!
어떡해. 드레스가 엉망이 됐어.
미안, 케이. 나는 널 응원해주고 싶어서 만든 건데.
누가 이딴 케이크 만들어 달래?
케이!
당장 나가.
케이, 우리가 도와줄게.
아니, 필요 없어. 아무것도 하지 마. 케이크도 너희 도움도 오히려 방해만 된다고.
너무해.
마고! 케이, 정말 너무해. 우리 모두 진짜 널 응원해주고 싶었던 것뿐인데.
벌써 3일째야. 마고가 상처 많이 받았나 봐.
케이가 심했어. 드레스가 망가진 건 안타깝지만 마고도 응원해주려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
당장 3일 후면 대회인데. 아, 배고파. 아, 그러고 보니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네. 얘들아, 우리 뭐 좀 먹을까? 아, 맞다. 애들 없지. 아, 원래 아지트가 이렇게 넓었나? 에, 배도 고프고 집중도 안 되고 집에나 가야겠다.
어,
케이, 형 들어가도 돼?
어.
케이, 너답지 않게 왜 이렇게 축 처져 있어? 엄마 말로는 요즘 패션대회 준비 때문에 매일 늦게 들어온다던데 힘들어서 그런 거야?
아, 힘들긴. 형처럼 그런 딱딱한 제복이 아니라 스타일리시한 옷 만들려면 이 정도 노력은 기본이지.
<laughs> 이제야 내 동생 케이답네. <laughs> 이 사진 진짜 오랜만이다.
어.
네가 드레스 만든다고 하면 마고도 옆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케이크 만들고 그랬잖아. 그런데 너는 마고 속도 모르고 드레스에 예쁜 패턴 만들겠다고 케이크에 손바닥을 푹푹 찍어서 드레스에 찍고. 아유, 그렇게 망가뜨린 마고 케이크만 몇 판인지. 그래도 마고는 한 번도 화낸 적이 없지. 오히려 케이 옷이 예쁘다고 엄청 칭찬만 하고. 케이, 너 표정이 왜 그래?
형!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내가 그깟 드레스 하나 망쳤다고 마고한테 상처를 줬어. 미안해서 어떡해.
케이, 미안한 마음을 옷에 담아보는 게 어때?
마고가 내 사과를 받아줄까?
너가 진심을 보여주면 마구도 받아줄 거야. 두 사람은 친구니까.
그래, 우린 친구니까. 얘들아, 내일 패션 대회인데 너희가 꼭 와줬으면 좋겠어. 사과도 하고 싶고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싫어. 싫단 말이야.
아이, 케이가 꼭 와달라고 했잖아.
그래. 그리고 무엇보다 케이 옷 너무 궁금하다고.
케이도 옷도 별로 보고 싶지 않은데.
자자, 다음 순서는 패션과 K 학생의 옷입니다.
오, 시작한다.
K 학생의 이번 드레스 컨셉은 바로 소꿉친구입니다. 오랜 친구와의 옛 추억을 생각하며 친구의 케이크에서 영감을 받아 드레스를 디자인했다고 하는군요. 어떤 의상인지 만나볼까요?
저 디자인은 그때 묻은 케이크 얼룩이.
그때 묻은 케이크 얼룩이 예쁜 패턴이 됐네. 멋지다.
케이! 패션대회 결과 나왔어?
안타깝지만 1등은 못했어. 내 드레스가 너무 실험적이었다나.
<laughs>
아이, 나 K 패션왕이라고! 언제든지 또 1등 할 수 있어. 오히려 난 이번 대회로 1등보다 더 소중한 걸 얻었다고.
그게 뭔데?
나는 너희들과 장난치면서 놀 때 제일 큰 영감을 받는다는 걸 깨달았어. 특히 마고, 고맙고 미안해.
마고, 이제 슬슬 나와봐. 케이한테 줄 거 있다며.
이게 뭐야?
열어봐.
이건...
케이, 비록 패션대회에서 1등은 못했지만 넌 내가 인정하는 패션왕이야. <laughs>
고마워, 얘들아. 그리고 정말 미안해.
자자, 이러지 말고 우리 사진이나 한 장 찍을까?
좋아.
<laughs>